뭐지? 칠 마이너스 삼십, 아, 칠에서 삼십 포인트 스캔 가능. 가장 중심 부분을 스캔을 해야 되고, 종이책, 모니터, 에? 아, 종이책, 모니터, 비닐? 이게 종이책? 구성품인가? 종이책? 아, 종이책도 가능하고 모니터도 가능하고 비닐도 가능하고, 그리고 사용자들의 디비를 축적, 축적해서 딥러닝 기술, 나보다 똑똑해질 수 있다는 것. 번역 효율이 향상된다. 그러니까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오프라인 사용 가능. 비행기에서 급하다? 그럼 바로 사용 가능. G O O D 알파벳을 조합해서 good을 만들어낼 수 있는 나보다 똑똑한 녀석. 어디 보자. 음성 인식. 이건 뭐 당연히 돼야죠. 문장. 오케이. 휴대가 간편. 주머니에 넣었다가 저 여기 화장실이 어딘가요? 라고 말 못하는 아이라면은 거기다가 말해가지고 외국인 직원한테 보여주면은 가능. 쌉 가능. 오늘 정체성을 찾으러 왔어요. 나는.